사월 팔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지금 비트코인과 블록딜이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떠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뉴욕 기자회견 이후 비트코인 블록딜을 통해서 내일 열두 시쯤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바로 내일 열두 시쯤 상장돼서 오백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죠. 요 코인, 내일 상장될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내일 열두 시쯤 상장이 유력한 요 블록딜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코인 수익률 보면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쿼크체인 코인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그 이후에 엑시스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삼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지금 도지코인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지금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씩 수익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고, 요것도 airdrop 관련 호재 터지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위주로만 여러분들 매매하셔도 금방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이렇게 내일 상장이 유력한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최근에야 갑자기 수급이 몰리면서 조만간에 폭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코인 가격 세력들이 누르려고 하지만 결국에 신규 상장 호재가 터지면서 내일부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했습니다. 게다가 중국 세력들 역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매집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새벽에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딱 되면 내일 열두 시 점심이죠. 점심때 비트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죠. 그러니까 내일 열두 시 상장되기 전에 반드시 요 코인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월 칠일, 사월 팔일 딱 이틀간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내일 열두 시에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내일 열두 시, 그러니까 사월 구일 열두 시에 상장이 딱 돼서 폭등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습니다. 아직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못 받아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에 사월 구일 열두 시에 상장돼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적어서 딱 답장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내일 상장 유력한 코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소액 가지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오십만 원 가지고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도 일주일이면 금방 천만 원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확천금 바라지 마시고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 내시면 됩니다. 일주일만 하셔도 충분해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추천 코인 드리고 있잖아요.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대다수 코인들이 이렇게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가까운 당일 당일 수익 나고 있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추천드린 코인 육십팔 퍼센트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매일매일 제가 알려드리는 그날그날 추천 코인 받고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임부장이 운영하는 공부방에 들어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부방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아침 아홉 시마다 추천드리거든요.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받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